아유, 이분에 다 묻어. 얼른 먹어. 사료를 주면 제 종일 저러고 집어갔다가 물어놨다가 먹었다가 <laughs> 또 감췄다가. 아유, 못 살아 정말. 얼른 먹자. 얼른 먹고 자자 이제. 간식 대신 사료 조금 줘서 이제 먹여서 재워야지. 오늘 간식 낮에 또 많이 먹었어. 아유, 하나야 언제까지 그럴 거야. 하나, 얼른 먹자. 어머, 우리 로또 다 먹었어? 한 그릇 뚝딱이야? 어, 모자라? 더 먹어야 돼? <laughs> 저녁에 많이 먹지 마. 내일 엄마가 많이 줄게. 오늘은 조금만 먹고 자자. 오늘 미용을 했더니 또 별로 기분이 안 좋아. <laughs> 하루 종일 그 눈썹을 내리 깔고 다녀. 그냥 <laughs> 미용만 시켜놓으면. 아니, 미용하면 얼마나 이쁜데 우리 로또가, 그지? 어, 이뻐 이뻐 이뻐. 오늘 종일 못마땅해갖고 그냥 눈을 밑으로 착 내리 깔고 그냥. 아유, 사람 같아 사람. 네네도 다 먹은 거야? 오, 우리 네네야 뭐 늘상 밥, 밥맛이 좋지 뭐, 그지? 밥맛이 없어 본 적이 없어요 우리 네네는. 항상 밥맛이 좋아요. 아빠 닮아가지고. <laughs> 아이고, 졸려. 음, 가서 물 먹고 그러고 이제 자자. 잼잼, 넌 또 안 먹을 거야? 어? 잼잼아, 잼잼, 나 안 먹어? 아까 낮에 좀 먹더니 또 저녁 안 먹네?
좀 아까 뭐 한 두 시간 전에 간식 먹고 오빠도 하나 주고 엄마도 하나 주고 하나가 이게 물어다 놓은 거 또 지가 먹네. 하나가 여기다 지금 감춰놓고 갔거든요. <laughs> 우리 쌤이 지가 먹고 있어. 아니 남이 감춰놓은 것만 먹어. 왜 엄마가 주면 안 먹고 네 밥을 먹어야지. 하나가 감춰놓은 거 먹어? 어? 잼! 얼른 먹어. 오고 얼른 먹어라. 우리 잼잼 얼른. 자, 자, 저 밥그릇 주면 저렇게 도망가. 그리고 방바닥에 떨어진 거 사료 이런 거 주워 먹고 다녀. <laughs> 사람도 성격이 다 각각이듯이 얘네들 다 성격이 다 각각이에요. <laughs> 아니, 야, 네 밥을 안 먹고 뭐 땅에 떨어진 거 먹고, 어? 하나가 감춰놓은 거 먹고. 잼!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? 어? 관심법이야? 엄마 관심 끌으려고? 우리 쌤이가? 어? 엄마가 더 이상 어떻게 관심을 줘? 우리 쌤이한테? 쌤이야, 맘마 안 먹어? 지금 안 먹으면 엄마 내일 열두 시 넘어서 줘야 돼. 어? 열두 시까지 참어? 내일 엄마 간식도 안 주고 갈 거야. 알았지? 알았지? 쌤이 간식 안 줄 거야? 안 먹으려면 간도. 자자 이제. 아휴, 엄마 힘들어 죽겠다.